하루에 몇 종목 하세요? 이렇게 했는데요. 하루에 몇 종목씩 해요? 아니, 하루에 몇 종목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와. 왜, 왜 어떻게, 어떻게 하루에 몇 종목씩 할 수 있어요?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오, 진짜? 저는 일주일에, 일주일에 많아봐야 한 두 종목, 세 종목? 한 달에 많아봐야 뭐, 어, 한 달에 많아봐야 뭐, 세 종목에서 한 여섯 종목 정도 나가는데. 근데요, 저도 얘긴 들었어요. 옛날에. 예, 어떤 곳에 가봤더니, 어떤 방에 들어갔더니, 아니, 처음 그 들어갔는데요. 첫날, 처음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나 봐. 종목 열여덟 개를 주더래. 예. 예, 그것도 열여덟 개래, 에이 십팔. 그러면서 <laughs> 열여덟 개를 주더래. 이 열여덟 개를 사느냐고 힘들었대. 이렇게 해서 나눠서 사느냐고. 근데 그 다음날 열여덟 개가 단 한 개도 움직이지 않고 다 빠지더래. 그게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이제 두세 개 올라오면 그거 올라왔다라고 막 얘기해야 되는 거야? 아, 그렇게 해도 되는 거구나. <laughs> 한 종목에 몰빵해, 그러면? 그런 게 어딨어요. 포트를 구성해야지. 포트를 구성해서 움직이는 거고, 지금은 멤버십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멤버십은 스윙 트레이딩으로만 일주일치로 넘겨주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팔았어요. 그건 장기 종목이잖아. 또 유일, 유일 로보틱스도 있다. 두산 로보틱스도 있어요. 그건 안 팔았어요. 그럼 그거 다 매매하는 거야? 그걸 어떻게 매매할 수 있어요? 지금 들어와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살 수 있어? 그럼 사줘도 돼요. 아직 나는 안 팔았으니까. 난 지금 가격보다 더 높게 팔 거니까. 자신 있어요, 근데? 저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만 원서부터 한 건데 이만 오천 원에서. 그 수익률이 계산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최근에 한 사람들이 십만 원대부터 한 거야. 팔십만 원 가면은 팔백 퍼센트 수익 난다. 내가 계산해 줄까? 팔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몇 종목 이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자산에서 어떤 식으로 리스크 분석을 해서 분할을 할 건가, 이게 정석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해 나가는 거지. 그 제 방송에 들어와서 이, 이 부분을 해 가면서 아, 조절을 해야겠구나. 그래. 어, 그러면 대표님 일억이면 한 몇 종목 돼요? 일억이면은 열 종목이면 됩니다.
일억이면 열 종목 정도면 돼요. 이억이면 열 종목 정도면 돼요. 삼억이면 열 종목에서 열다섯 종목이면 됩니다. 오억이면 열 종목으로 부족해. 그때는 이십 종목으로 넘어가야 돼. 십억이면, 십억이면은 적어도 이십 종목 이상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 나눌 수가 있는 거야. 거기에 몰빵 들어가고 죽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 투자. 아, 난 모르겠어요. 몰빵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래서 수익 나서 좋아. 잘못되면. 지금은 장이 이러니까 그렇지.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보시면 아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황금 라인에서 매매할 수 있는 이 여건과 계산된 부분에서 움직이는 거지. 그게 수익률에 대한 여건에 여섯 단계의 접근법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조급함을 없애야지. 조급함이 편안해야 되는 거거든요. 초조한 마음, 불안한 걱정. 그냥 나는 십 퍼센트 수익 냈잖아. 그럼 됐잖아. 어, 나는 여기 두산테슬라 팔십삼 퍼센트 수익 냈다니까. 그럼 됐잖아. 어, 두산테슬라가 더, 나, 더 올라가도. 저는 이거 에이치피에스피 이거 다 멤버십 종목이잖아. 어, 이 네오셈, 네오셈 오십이 퍼센트거든요. 내가 얼마에 팔았는지 아세요? 만 사천오백 원. 내가 만 사천오백 원 팔았어. 이거 만 사천칠백칠십 원이지. 예? 제가 이거를 만들 때는 만 사천삼백오십 원이었어. 네오셈 얼마예요 지금? 네오셈? 네오셈 만 구천 원까지 갔어. 나 여기서 팔았는데. 자, 이제 이해가 되나요? 이제 하나씩 이제 이해가 되시죠? 아, 이거 너무 일찍 팔아갖고 아깝겠다. 쌤통이다. 이게 아니잖아. 네오셈은 저하고 매매에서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자신감이라. 근데 어디서 샀어? 황금라인. 황금라인. 이게 아까운 사람들은 뭐냐면 이 종목이 끝인 거야. 이런 종목을 못 찾으니까. 근데 나는 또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뭐, 어, 남줄 수도 있는 거지. 나는 오십이 퍼센트 수익률 냈는데. 딱 또 찾았잖아. 뭐 찾았어? 파라다이스. 어디서 찾았어? 황금 라인에서. 더 가지 않겠어요? <laughs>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되죠? 공부 더 하셔야 돼요. 이리저리 쫓아다니면 힘들 거라 아마. 달리는 말은 다 있어야지. 갈 자리 갈 말, 달릴 자리에서 사는 거야. 이 여기까지 가지 않겠어요? 이거? 매물대 이쪽인데?
자, 이해돼요? 세뱃돈 감사. 지금 세뱃돈, 자, 어, 그 세뱃돈 버신 분, 세뱃돈 버신 분. 다른 분들 진짜 어려운 데서 구해줘야 되잖아. 저는 그런 이 소명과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주식 투자 어언 사십 년 인생. 돌고 돌아 정성맨. 고급, 어, 고급진 훈장 선생님 뵙게 됐습니다. 혼자 또는 다른 파트너에게 기웃거리기도 하고, 그죠? 외로운 주식 생활을 하다가, 주식거래를 하다가 이렇게 소중한 인연 붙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신 대표님을 믿고 의지하고, 의지하고부턴 그간의 손실이 많이 복구됐다. 많이 복구됐다. 일상이 많이, 마냥 즐겁고 평온하다. 이거야. 저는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일상이 평온하다. 주식하면서, 아니 주식하면서 불편하면 왜 하냐고. 은행에다 놓지. 인생 짧은데 맨날 그냥 어, 머리 꼽, 머리 뽑으면서 살 거야? 고민하면서. 그죠? 신 대표님과 같이 주식시장에 아주 오랜 기간 인생을 지키며 버틸 수 있는 비밀, 버틸 수 있는 비빌 언덕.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비빌 언덕이 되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이, 이 그 버팀목, 버팀목으로 열심히 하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 이게 중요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주변에서 흘려들은 바 있어서 삼만 원대부터 여섯 번에서 칠만, 칠 번, 여섯 번에서 칠 번 거래를 해왔지만 삼만 원대부터 저도 그랬거든요. 저는 갖고 있잖아. 이분이 저를 이때 만났으면 팔았을까 안 팔았을까? 그쵸? 이제는, 이제는 느낌이 와야 돼요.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하다 보니 의미 없는 거래만 했을 뿐이야. 그냥 단타만 했을 뿐이라는 거야. 친절맨 신 대표님 뵌 이후 덕분에 저 스스로 조급함을 해소해 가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몇 프로? 백육십팔 퍼센트 수익 중인데 안 팔고 홀딩 중일 뿐이라 뿐만 아니라 다른 리딩 종목도 그냥 추적하고 따르다 보니 어느새 마음에 평온, 평정. 계좌는 흡족하다. 저 신기 있어요. 가끔가다 작두 탄다 그랬잖아요. 이제 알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일찍 돌아와서도 백육십팔 퍼센트야. 레인보우 로보틱스, 라인 화이팅. 솔리드 십칠 퍼센트, 필땡땡 삼십 퍼센트, 두산 테스나 사십 퍼센트. 이거 여러분들 거야. 나우로보틱스 삼십오 퍼센트.
여러분들 거라고. 황금 꽃밭에 뒹굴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오셈 우리 리체누님도 써주셨어요. 네, 네오셈 사십, 사십, 사십삼 점 구이 퍼센트. 이거 제가 쓴 게 아니에요. 다 이제 이, 이분들이 우리 브이아이피님들이 써준 거고, 어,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써주셨어요. 가을사랑님도 이거 두산테스나서부터 봐보세요. 삼십팔, 이십구, 사십. 카카오페이 이십오 퍼센트. <laughs> 이거 다 있어. 이거 보면 돼. 유일로보틱스 사십 퍼센트. 이거 유일로보틱스. <laughs> 이거 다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거 눌러보면 있잖아. 카카오페이 천삼백팔십오만 원. 이십오 퍼센트. 에이 진짜 남들은 이렇게 수익 나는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 두산테스나 네오셈 다 있죠, 그죠? 어, 삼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에이 정말 이거 뭐 이 파라다이스 십 퍼센트 수익 냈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멤버십이니까 이거 낸 거야. <laughs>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종목 하나 대공개 있잖아. 종목 하나 대공개 있잖아. 그지? 예, 종목 하나 대공개. 종목 하나 대공개 해달라.